그건가 보다. 여기 숨겨서 만든.
음.
막걸리인가 보다. 막걸리? <laughs> 아니. <laughs>
아, 나 이게 소스 자르는 게 편하더라고. 자유시간 가진 지가 어제부터였어요. 어제부터요? 아, 어제부터 자유시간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낮잠 자는 게 이번 주부터.
어제부터 낮잠 자.
감자. 근데 밥을 진짜 많이 주신다, 맞지?
음.
더 먹, 더 먹어봐.
음.
어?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잘 먹었어요.
급식 받고 싶다, 맨날, 맞지?
응.
<laughs>
남이 차려준 음식을 먹고 싶지. 여기는 아이오씨 커피숍인데, 아이오씨라는 커피숍인데 맛있어요.
나 좀 찍어줄래?
커피숍이. 어? 널 찍어줘?
응. 괜찮나, 어떤데?
어, 예쁘네.
캐리어 좀 담아드릴까요?
아, 아닙니다.
아, 아니야, 지금 들고 가면서.
괜찮습니다.
화이트데이라서 안에 하트 인양실 하나 넣어.
어, 감사합니다.
아, 괜찮은데요.
아우, 화이트. <laughs>
<laughs> 저희도, 저희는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그것도 몰랐네요. <laughs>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예 문 닫아주세요.
수고하세요.
한 개 더 서비스도 주시고.
음, 다행이네.
사장님 너무 예쁘고, 맞지? 마음씨도 예쁘고. <laughs> 아, 서비스 좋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인상, <laughs> 아니다.
섭 좋다 그러는 거네.
인상도 좋고 좋더라고. 이게 시나몬이랑 사과 들어있는 건데 이거 맛있다, 오빠. 커피랑 같이 한번 먹어봐요. 이거 우리 맨날 먹던 거.
뭐가?
무화과 치, 어, 크림치즈.
음, 맛있네.
맛있지?
음.
근데 또 이렇게 집에 둘이서 조용히 먹으면 뭔들 안 맛있겠나.
음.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둘밖에. 아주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십 분 뒤에 데리러 가야 된다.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 어린이집, 유치원 잘 가고 있고요. 잠시 휴식 시간을 얻어서 오늘은 또 어딜 가냐고요? 오 개월 만에 만나는 조와 부부입니다.
아주 멘트가 아주 술술술이네.
음, 저희는 지금 남평문씨 세거지에 왔는데 모카. 와.
문익점?
오.
이게 그건가 보다. 여기 숨겨서 만든.
음.
네?
영어로 된 거 있어요, 혹시?
아이고, 아직 안 났어요.
안 나왔어요.
신- 인세 들어가가지고.
인쇄 들어갔어요?
예, 있는 거 다 나가버려서.
아. 조용하죠, 여기는. 동네가.
진짜 조용하네.
어.
아.
My friend, one of friend of mine, they have a wedding picture in here.
와우.
So like this place. Um, because there, <laughs> there are not many people in here, which means it's, it's good to take a picture here.
주말에 사람 많을란가?
주말 여기 오면 되겠네. 저희 부부도 힐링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힐링, 힐링.
공기 좋은데 마스크를 못 벗겠다.
음, 음.
콧물이 나서.
비염 엄마. 이준기. You know 이준기? This man? She likes very much. This is a 화원. It's quite suburb here. Daegu is here. It's around here. You may see, right? Mm. It's been a long time to come here again. About seven, eight years. <laughs> 아, 어, 두부 있네.
가게를 좀 보게.
두부 파네.
국산 콩유부 도토리묵 품절.
이게 뭐지?
문 닫혀놓은 것 같은데?
이거 다 됐네.
이건 최근에 했는 것 같다, 맞지?
어.
옛날에 없었는데.
어.
아, 이게 아까 그 사진이네, 이거.
이게 뭔데?
이렇게 끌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줄 끌고 가는 거야? 아, 그렇게 끌고 가는 거라고?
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이렇게. 근데 문 닫혔, 닫혔네. <laughs> 평일에 안 하나 보다.
오전 열한 시에 오픈하네?
아.
정기 휴무가 화요일이고.
오늘 화요일인데?
어, 화요일이 휴무 날이네. 휴무 없다고 했지?
어, 없지, 이제. 오, 무서워.
우와, 깊긴 깊다. 우와, 우와. 제사, you have a look. 보이지도 않네.
<laughs>
哦，按呢悬好，来一二三。
막걸리인가 보다. 막걸리. <laughs> 어, 수박.
아, 여기도 둘레길 이번에 잘 돼 있네. 십일 코스라는 거 보니까. 야, 야, 이거 땅 따먹기 게임이 있네.
오, 이거 맷돌이다.
맷돌 되네.
이게 있어야 돼. 어, 저분.
어이가, 어이가 없네.
어이? 아, 리얼하. <laughs> 아니. 이거 책상에 놓고 옛날 초등학교 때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어, 맞네. 나 이거 썼는데.
어? 이걸 썼다고?
응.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laughs>
이거 썼는데.
소리 좋다. 대나무 소리 들린다.
음.
벌 소리인가?
에다나무 소리.
Doy's gonna miss this tonkatsu.
아, true.
Yeah.
어. This is Action five.
Wow.
But it's much better than just the, the what is that, the Scope Pro.
Mm.
어, way better. <laughs>
초조도도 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야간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완전은 안 되고. But it's, it's good thing is they are twins, which means they rely on each other.
이제 근데
Yeah.
손잡고 들어가요.
Uh-huh.
어. 에.
아니. <laughs>
아, 나 이게 서서 자르는 게 편하더라고. This is bane. It's, it's with bread. 어.
음. 빵을 좀 드려볼까? 새 젓가락 잠깐만. 아. 뉴, 어,
조이네가족.
저희는 지금 화원 전통시장에 왔습니다.
음. 먹고 싶은 거 없어.
감주, 감주 하나 살까?
아니, 아니, 잠시 많이 먹어. 너무 달아서.
와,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사람 많았나?
<laughs> 모르겠어.
또 꽈배기 있네. 꽈배기라도 사다 이따가.
아, 아, 벌써.
아, 사람 많다.
응.
가능한 빨리 여기서, 여기서 돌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돌아서 나가야지.
음. 안녕하세요. 근데 멋지게 지어놨네요. 이거 제가 이거 일 년, 일 년 한 두 달 맛봤네. 맛보고 팔았네. 근데 화질 이거 못 따라가요. 아무, 아무도. 사실 이건 액션캠의 범주가 아니잖아. 일 인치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유시간 가진 지가 어제부터였어요. 어제부터요? 아, 어제부터 자유시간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낮잠 자는 게 이번 주부터.
어제부터 어떤지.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 또 마지막
아, 진짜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고 살짝 걸으러 왔습니다.
안 물어, 안 그러.
아, 그죠?
가을 같다, 맞지? 느낌이 지금. 근데 지금 봄 사월 일일.
응. 조용하죠? 딩딩딩.
지금 너무 건조해서 오빠 습지가 아니다.
아. 야, 또 조와부부께서 또 맛있는 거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과자도 맛있는 게 많지만 제가 좋아하는 산미구엘, 산미구엘 제일 좋아하죠? 그 다음에 또 팬티류도 이렇게 또 많이 챙겨주시네요. 라슈반 또 프리미엄 에디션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는 나중에 남길게요. 도희야, 나도 받았다. <laughs>